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이 자리 또한 하나님과 생명의 교제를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입니다. 찬송가 321장입니다. 찬송가 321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성경 말씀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25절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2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성도를 대하는 태도와 관련하여 먼저 남녀노소 모든 성도들을 가족처럼 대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과부를 돌보라고 말했었죠. 그리고 이제 장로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장로의 직분은 존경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지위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장 1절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장로들은 선한 일을 사모함으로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직분을 감당하지요. 따라서 존경받기에 마땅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바울은 잘 다스리는 장로는 두 배로 존경하여야 하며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는 더욱 존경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앞에 잘 다스리는 장로는 지금의 목사와 장로 모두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교회를 잘 다스리는 목사와 장로 모두는 성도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특별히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하라고 말하는데요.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는 목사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선한 일을 사모하여 교회를 섬기는 오늘날의 목사와 장로는 성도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목사에게는 더욱 그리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차별이 있게 대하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더욱더 그리하라라고 하는 표현은 문맥을 통해 볼 때 그에 합당한 사례를 교회가 지급함으로써 더욱더 존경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18절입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왜 교회가 가르치는 장로에게 합당한 사례를 주면서 존경해야 합니까? 왜냐하면 성경에 이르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하였고 또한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전반부는 신명기 25장 5절 말씀인데요. 당시 고대 세계에서 탈곡을 할 때 밀의 껍질에서 나달을 분리해내기 위해서 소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소가 곡식을 떠는 동안 그 나달 먹는 것을 허용하도록 했죠. 소가 곡식을 밟아 탈곡을 하다 보면 흩어진 몇 개의 나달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금하기 위해서 소의 입에 망을 씌운다면 그것은 너무 잔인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소가 노동을 통해 음식을 먹는 것이 마땅하듯이 목사 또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라는 말은 누가복음 10장 7절을 인용한 것인데요. 예수님은 72명의 제자들을 각 동네와 지역으로 전도하도록 보냅니다. 그때 제자들의 메시지를 잘 받아들이는 집이 있으면 그곳에 가서 머물고 그들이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성경에 일러스되라고 말하면서 구약과 신약의 본문을 하나씩 인용하며 역할을 잘 감당한 목사가 마땅한 사례를 통해서 존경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바울은 장로에 대한 고발이라는 주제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바울은 장로에 대한 고발은 신중하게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19절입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그런데 범죄 사실이 드러날 경우 또한 엄하게 처리하라고 말씀합니다. 20절입니다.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라.
먼저는 장로에 대한 고발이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의혹만으로 교회가 문제를 삼기 시작하면 목회자들은 다양한 목소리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증거나 증인이 없는 경우 교회는 신중하게 그 문제를 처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일 그 의혹이 범죄 사실로 드러날 경우 그때는 엄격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목회자를 고발하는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첫째로는 교회 내에서 근거 없고 악의적인 고발이 용인되거나 확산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들 앞에 서는 사람들은 언제나 근거 없는 소문에 시달릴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일이 없도록 신중하게 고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둘째로 만일 그 의혹이나 혐의가 범죄 사실로 밝혀졌을 때는 교회는 단호하고 엄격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범죄를 다 보고 계시고 모든 성도들이 그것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령 목사라고 해서 적당히 처리를 한다든지 하면 어떻겠습니까? 나머지 모든 성도들도 범죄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범죄한 목사가 아무런 처벌 없이 오히려 전별금만 많이 챙겨서 떠났다라는 소식을 성도들이 듣는다면 성도들이 그 죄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죄도 처벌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고발하되 범죄 사실이 드러날 경우 엄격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머지 성도들도 죄가 무서운 줄 알고 교회의 권징을 두려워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장로를 징계하는 절차는 편견 없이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21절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바울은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엄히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권위를 가지고 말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장로에 대한 징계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의미이죠. 그 원리로서 첫째로 편견이 없어야 합니다. 여기서 편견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법률 전문 용어입니다. 이는 어떤 일을 처리하기 전에 이미 정해지고 굳어진 입장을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고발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피고발인을 이미 죄인처럼 취급하거나 죄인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반대로 한쪽 이야기만 듣고 죄가 없다고 상정해서도 안 되죠. 교회는 사실을 전달받고 증인과 증거를 가지고 상세히 살피기 전에 죄의 유무를 미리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로 불공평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는 어느 편에 서서 무조건 그 편을 돕는 모습을 말하죠.
교회 지도자가 고발을 당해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 두 갈래로 편이 나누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편은 무조건적으로 목회자를 두둔하려고 하는 쪽이 있고, 또 다른 한쪽 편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목회자를 몰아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불공평하게 하지 말고 고발당한 자가 누구든지 간에 상관없이 교회가 기준에 따라서 공정하게 그 일을 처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은 공정하게, 일관되게, 질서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바울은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는 장로의 고발 문제와 관련하여서 연속된 권면인데요. 왜냐하면 직분자를 경솔하게 세우면 나중에 고발의 문제와 연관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경솔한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시간의 신속성을 가리키는 단어로 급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교회의 직분자를 세울 때 성급하게 안수하여 세우지 말라고 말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일이 많지 않은 교회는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본질적인 사역으로 일이 많은지 쓸데없는 사역으로 일이 많은지가 문제라고 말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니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느 교회나 일이 없는 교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이 많지 않은 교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이 많다는 이유로 일을 맡기기 위해서 성급하게 경솔하게 직분자를 세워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디모데전서 3장에서 말하는 감독과 집사의 자격을 면밀히 살펴서 그에 합당한 선한 일을 사모하는 일꾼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22절 하반절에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라고 말하는데요. 이는 남의 죄에 끼어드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장로의 고발과 관련한 문제를 말하면서 디모데 자신도 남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자신을 깨끗하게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제 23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의 몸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포도주를 금하고 있었습니다. 3장 3절에 보면 감독의 자격을 말하면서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라고 말하고 있고, 8절에 집사의 자격을 말할 때도 술에 임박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디모데는 물론 술을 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병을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는 것은 괜찮다고 말합니다. 금주하며 자기를 정결하게 지키는 것은 매우 좋은 것입니다. 금주하는 것은 매우 좋은 습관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른 한편 포도주를 약용으로 쓰는 것마저 금하는 것은 금욕주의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써볼 것을 디모데에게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장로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말하면서 장로를 존경하여 마땅한 사례를 제공하라는 것과 또한 장로에 대한 고발을 공정하게 처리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장로에 대한 교훈을 마무리하면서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교회는 존경받아야 할 교회의 지도자도 있지만 반대로 책망받아야 할 교회의 지도자도 있습니다. 때로 교회는 이를 정확하게 구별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드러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의 죄는 나중에 드러나기도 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재판을 받기 전과 후 언제든지 반드시 그 죄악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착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한 일 또한 밝히 드러나기도 하고 때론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그 선행이 또는 그 범죄가 언제까지나 감추어져 있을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드러나게 마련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교회에서 인간의 눈을 잠시 피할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에는 편견이나 불공정함이 조금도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완전한 공의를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기쁨으로 선을 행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의 선한 통치를 받으며 선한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장로와 권사와 집사와 목사로 직분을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귀한 직분 주셨으니 우리가 이 직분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든 것이 다 드러남을 기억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 앞에서 주님을 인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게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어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편견 없이 공의롭게 살아가도록 기도하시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새교회당 입당 기념 말씀 사경회와 찬양 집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